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아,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고야. 리퍼 하셔? 와우. 힐러 할라 했는데. 오래간만에 아나 하려 했더니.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어, 예. 네, 네. 작아요? 소리 작아요? 네. 아, 이 정도, 어느 정도.
공격 시작까지 30초.
뭐 크면 뭐 어때요?
전력을 다합시다.
예. 에이, 윈스턴이. 아니, 윈스턴 겐지가 돌진인데 없어. 팀보에.
4, 3,
아, 왜 이렇게 에임이 안 되냐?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누가 하면 요격되지 않았어?
A 거점을
아닌가? 심해필.
방벽 씌웠습니다.
뭐야, 이거 라인. 뭐야?
모시겠다.
살짝 뺐다가, 살짝 뺐다가. 아, 메이 어디인 줄 몰랐네.
훈련할 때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여기로 집결하세요.
라인부터, 라인부터. 케어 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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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어, 뺄 땐 이속. 여기 2층에 솔저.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걸 안에 넣으면 어떡해. 왼쪽 메이.
조심해요. 영웅은
라인부터, 라인 컷. 디바 터져요. 디바 퍼. 메르시, 메르시 컷.
이제도 몸이 필요.
됐어, 됐어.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됐어, 됐어, 됐어. 모으면 되죠.
궁극기
뒤에 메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나 이제 궁 챙겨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겐지부터, 겐지부터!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루시우님. 목표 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힐 좀, 힐 좀, 힐 좀.
영웅은 죽지 않아.
디바 때리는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카 가동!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메이, 메이 화물. 화물 메이. 메이 잡자. 메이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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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부터. Nice.
종료. 점수 3대 0.
Nice, nice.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Heal 안 되면 내가 하려 했었는데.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니, 뭐 오기 싫다는데 뭐. 할 말 없네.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니, 씨발, 플레이로 뭐 하려고. <laughs> 플레이로 도대체 뭐 하려고, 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니다. 플레이면 충분히 먹히겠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우 있어요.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마음껏 싸우세요. 방벽 활성.
난 주는 방법 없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포커싱. 주는 방법 없어요. 라인 컷. 디바 터져요, 곧. 아니다. 뭐야, 누구 살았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위도우 아직 집. 그래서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방벽 씌웠습니다.
파라. 위도우 빠지고 파라. 디바 터져요. 디바 펑.
동시 처치.
왼쪽에.
메르시부터 메르시. 아, 메르시 뒤지지도 않네. 너무 앞에서 막지 말라니까.
아, 지는 건 질색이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왜 이렇게 앞에서 막지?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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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포커싱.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라인부터, 라인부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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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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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와, 디바 파라 잡기 개쉽네. 날라다니면서 뽕뽕 쏘면 돼.
남은 시간
라인부터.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치네.
메카 터져요, 메카 터져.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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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라인, 라인, 라인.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안 끌려 그래?